시흥광명특별관리지역 토지주 비상대책위원회 백여 명은 이십육 일 오전 시흥시청 정문에서 광명․시흥 신도시 지정 즉각 철회하라라며 시위를 펼쳐 눈길을 끌었다. 비대위원들은 이 자리에서 엘에이치공사 직원 및 공무원 등의 땅 투기에 분노하며 엘에이치 공무원 등 땅 투기 의혹이 사실로 밝혀졌다. 국토부는 광명시흥지구 신도시 지정을 적극 철회하라 라고 강하게 외쳤다. 또한 본인 명의의 투기는 차명 및 지인, 가족 명의를 차용한 투기에 비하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라며 분통을 터뜨리고 그 모두에 대해 철저한 수사로 진상을 낱낱이 밝히고 그에 상용한 처벌이 따라야 할 것이다 라고 강조했으며 우리 주민은 공익을 실천해야 할 그들의 투기 행태를 강력히 비난하며 우리의 요구를 밝히고자 한다 라며 준비된 성명서를 발표하며 시위를 진행했다. 비대위원들은 사십 년 만에 개발구역 해제, 십 년 만에 환지방식 아닌 강제 수용, 엘에이치 직원 투기장 된 광명․시흥 신도시 철회만이 답이다. 환지개발하라는 국민권익위 권고사항은 즉각 수용하라. 사 년 후면 풀리는 땅을 국토부 강탈. 너무 억울하다. 약속 이행하라. 공무원 투기에 주민들만 죽어난다. 철회만이 해답. 국토부 아웃 등 다양한 내용의 피켓을 들고 주민들의 의견을 강하게 표출했다. 시흥 광명특별관리지역 토지주 비상대책위원회는 주민들의 요구를 관철하기 위해 국민청원을 비롯한 국민권익위 제소, 행정소송, 헌법소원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철회를 관철할 것이며 물리적 집단행동도 불사할 것이라고 밝혔다.